안녕하십니까. 이룸세라피스트 센터장 김진입니다. 이 시간은 제가 이십 년간 중독가정과 또 아이들에게 상담과 치료를 하면서 도움이 되었던 내용을 간단히 소개시켜 드리고자 합니다. 크게 제가 해왔던 활동들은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중독가정 아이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프로그램의 첫 번째를 제시한다면 아이들이 겪고 있는 일반적인 어려움들에 대한 접근 방식입니다. 중독가정에서 아이들이 겪게 되는 가장 큰 어려움은 결국 감정과 더불어서 문제 해결에 대한 대처 능력에 대한 것입니다. 아이들이 대부분 느끼는 감정은 부모가 음주했을 때, 그리고 문제 행동을 했을 때 느끼는 분노, 그 다음에 그것이 장기화됐을 때 느끼는 우울과 무력감, 더불어서 그 상황이 생길 때마다 느끼게 되는 어떤 불안 등이 아이들의 가장 힘들게 하는 감정적인 어려움이고 가장 많이 호소하는 내용입니다. 하지만 점차 아이들이 성장해가고 세상 속에 한 사람의 어떤 존재로 아이를 들여다봤을 때는 점차 타인들과의 대인관계의 어려움도 많이 호소하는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 중독가정 아이들이 느끼고 있는 어떤 감정에 대한 접근과 더불어서, 어, 의사소통 능력이나 문제 해결 능력을 높여줄 수 있는 활동들에도 함께 관심을 갖고 프로그램을 만들어 왔습니다. 일단 상담을 통해서 개인적인 접근을 하는 것들은 가장 중요한데요. 가장 많이 하는 것들은 일단 교육에 관련된 부분들을 해주고 있는 것들이 있고요. 또한 힘든 감정에 대해서 충분히 자신들이 표현해서 그걸 들어주고 공감해 줄 수 있는 상황을 마련해 주는 것에서 시작합니다. 아이들이 점차, 어, 자신이 힘든 감정들을 드러내면서 알게 되는 것은, 아, 중독에 대한 문제가 자신의 문제가 아니라, 아, 이거는 부모의 질병이고 또 질병으로 인해서 갖게 되는 문제들이 자신이 해결할 수 없다는 것들을 알게 되었을 때 아이들이 훨씬 더 힘든 감정에서 벗어날 수 있는 것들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아이들도 아이들의 눈높이에 맞는 중독에 대한 이해를 돕는 교육과 함께 어, 아이들이 충분히 그 상황 속에서 느낄 수 있는 감정을 함께 공감하고 나타내 줄 수 있는 작업들을 해주는 것이 되게 중요합니다. 저는 고민하다가 해왔던 작업 중에 하나가 아이들 스스로가 자신들의 경험과 감정들을 나누는 사회극 작업들을 좀 해서 자신만의 문제가 아니라 나와 비슷한 어려움을 갖고 있는 친구들이 있고, 그리고 그 문제를 혼자 해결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전문가에게 도움을 청해야 된다는 것을 알게 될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해 주었던 그 시간들이 저한테는 굉장히 의미 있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그러한 작업들을 한 것을 부모와 함께 공유하기도 하고 또 어떤 면에 있어서는 함께 나누며 서로가 서로에 대해서 알지 못했던 이해를 높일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해 주었었습니다. 더불어서 아이들이 가장 많이 느끼는 불안에 대한 어떤 대처, 즉 중독 상황이나 위험 상황에 있어서의 문제 해결 능력을 높여줄 수 있는 어떤 인지행동 치료적인 접근들이 되게 중요한데요. 어, 자신들이 어, 이 상황에서는 어떻게 이해하고 또 어떻게 받아들이고 어떤 것을 우선해서 행동해야 될지를 알려주고 그거에 대한 훈련을 아이들이 인식도를 높여주면서 작업해내는 인지행동 치료만이 아이들 자체가 충분히 자신의 문제에 대한 대처 기능들을 높일 수 있는 좋은 어떤 계기가 될 수 있는 프로그램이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꾸준히 아이들을 위한 사회기술 훈련들에 대한 개발들을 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접근 방식은 아이들의 문제 중심에 대한 접근 방식이 아니라 아이들의 어떤 환경과 또래에 걸맞는 활동에 대한 관심들을 우리가 갖고 접근해 주어야 하는 측면입니다. 실제 최근에 가장 각광받고 있는 우리의 임상가들의 관점은 아이들이 갖고 있는 장점, 또 아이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자원에 대한 부분들을 배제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갖고 경험한 것들을 자신 안에서 오히려 긍정적인 자원으로 활용할 수 있는 기회들을 마련해 주는 것도 어떤 임상가로서의 역할에 가장 중요한 또 포인트가 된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중독가정 아이들을 일반 가정 아이들과 굳이 구분해서 바라봐야만 할까요? 사실 그것이 그 아이들에게 주는 가장 큰 낙인감이자 또 그 아이들이 겪길 바라지 않는 가장 큰 고통 중에 하나입니다.
중독가정 배우자분들이 아이들에게 중독 문제에 대해서 아이들에게 도움을 제공해 주고자 할 때 가장 저항하는 측면이 무엇이냐면 아이들이 그런 부분을 알게 하고 싶지 않다. 그리고 아이들을 일반적이지 않은 아이들로 바라보는 관점이 싫다라고 하는 이 스티그마, 즉 어떤, 어떤 편견에 관련된 부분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어, 가장 큰 저항과 장애물이 되기도 하죠. 그래서 우리가 임상가로서 반드시 어, 개입해야 되는 측면 중에 하나는 아이들이 그 또래에 맞는 활동과 환경을 마련해주고 오히려 그런 건강할 수 있는 환경에 노출해 줄 수 있는 자원을 개발해 줄 수 있는 작업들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오랜 시간 중독가정 아이들을 상담하면서 더불어서 많은 고민을 했던 것들이 아이들에게 어떻게 하면 건강한 환경에 좀 더 노출해 줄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이었는데요. 그 중에 많은 답을 주었던 것이 건강한 성인, 그 다음에 건강한 또래 중심의 활동입니다. 건강한 성인들과의 활동은 대표적으로 우리가 멘토링을 할 수 있는데요. 건강한 성인들이 충분한 교육과 이해를 통해서 건강하게 중독가정 아이들과 꾸준한 멘토링 활동을 통해서 다양한 인간관계에 대한 경험, 건강한 사람들과의 의사소통, 그 다음에 자신의 욕구들을 표현하고 그 다음에 적응하는 어떤 경험들이 부모와의 어떤 경험과 전혀 다르기 때문에 그런 경험을 통해서 자기 자신 안에 어떤 자기 모습들을 발견하는데 도움이 될 거라는 생각을 하면서 시작을 했습니다. 실제 어, 많은 부모들이 어, 음, 중독 문제에 대해서 노출되는 것들을 꺼려했지만 오히려 건강한 성인들과의 어떤 멘토링 활동과 또래 모임 활동 등에 대해서는 관심을 가지고 있었어요. 왜냐하면 자신들이 제공해 주는데 어려움이 있기 때문이죠. 아이들에게 일부러 시간을 내서 그 시간을 만들어주고 계절에 맞게끔 놀러가고 그다음에 그 또래들과 함께 어울려서 놀게 하고 하는 부분들이 굉장히 제한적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오히려 그 전문기관에서 아이들에게 좋은 자원을 통해서 사회적 지지망을 마련해 줄 수 있는 계기가 어떻게 보면 멘토링과 또래 활동이라는 생각을 합니다. 멘토링을 통해서 주기적인 만남을 가지죠. 같이 밥을 먹기도 하고 같이 영화를 보기도 하고 같이 차를 마시기도 하고 관심 있는 어떤 활동들을 함께 하기도 합니다. 그걸 통해서 아이들이 자기한테 관심을 갖는 것에 대한 이해도, 그 다음에 자신을 향한 어떤 에너지들을 내게 되는데, 그렇게 하면서 갖게 되는 어떤 부분들의 활동들은 가장 또래다운 또 건강한 자신들의 어떤 삶에 대한 경험이 되기도 합니다.
계절에 맞게 어떤 여가 활동을 한다든지 체육 활동을 한다든지 또 여가 활동 외에도 체험 활동 프로그램들이 굉장히 다양한데요. 그런 부분들을 또래가 함께 어울려서 한다든지 그걸 하면서 느끼고 또 나누고 그렇게 누리는 그런 부분들의 어떤 경험들은 아이들에게 아주 중요한 소중한 삶의 경험이 된다라는 것들을 시간이 지나면서 더더욱 알게 되었습니다. 실제 아이들에게 가장 기억나는 프로그램이나 상담이 무엇냐라고 물으면 역시 음, 성인들과의 어떤 멘토링 활동, 그 다음에 또래들과 어울려서 함께 어, 경험했던 어떤 활동 프로그램들을 많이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어려움이 있는 아이들의 문제 중심의 접근이 아니라 아이들이 경험할 수 있는 건강한 어떤 체험과 경험들이 아이들에게는 다양한 어떤 감정을 겪게 해주고 또 자신을 드러낼 수 있게 하고 또 중독 문제가 있는 부모에 대한 관심에 가졌던 어떤 초점들을 자기 자신에게 좀 갖게 하면서 자신이 바라는 어떤 자신의 삶에 대해서 꿈꿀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해 주는 것 같아서 참 보람도 있고 또 아이들에게도 좋은 경험이 되었던 프로그램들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그런 프로그램들이 함께 어, 운영되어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들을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제시드릴 수 있는 중요한 어떤 어, 사업 중에 하나는 사회적 안전망 장치입니다. 과거와 달리 요즘은 편부모 중독가정 아이들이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물론 사회적인 변화도 있고 또 어, 결혼 생활을 선택하는 부모들의 사고적인 변화들도 굉장히 많아졌죠. 하지만 부모의 선택으로 인해서 가장 큰 희생을 받는 것은 자녀들입니다. 그래서 편부모 가정의 아이들의 경우는 오히려 함께 자녀를 양육하고 있는 중독가정의 아이들에 비해서 위험도가 훨씬 더 높다고 할 수 있는데요. 어, 안전하게 보호해 줄 수 있는 이런 지지망 자체가 현저히 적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친인척 관계도 굉장히 어, 자원망이 작아질 뿐만 아니라 또래들 사이에서도 굉장히 위축되어져 있고 스스로도 누군가에게 어, 스스로의 어려움을 표현하는 게 어려움이 더 커지게 되죠. 그래서 제가 지역사회에서 일하거나 하면서 가장 안타까웠던 부분은 편부모 가정의 아이들이 위기 상황에서 도움을 제공받을 수 있는 안전망 장치가 없고 또 그런 어떤 네트워크 자체를 마련해 주어서 아이가 연락을 취하고 도움을 청할 수 있는 계기들을 마련해 주는 것들이 되게 중요하고요. 더불어서 어, 그렇게 되면 편부모 중독가정의 경우 이제 치료적인 선택을 하게 되는데, 그 치료적인 부분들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아이도 건강한 환경에서 돌봄을 받는 것들이 함께 이루어져야 어, 중독을 가지고 있는 부모가 스스로가 충분히 치료하고 안전하게 어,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부분들이 높아진다라는 거죠. 그래서 조금 더 사회가 어, 이제 그 편부모 중독 가정의 아이들에게도 어, 도움의 손길이 조금 더 직접적으로 와닿을 수 있는 좋은 사회적 시스템과 환경들이 마련되는 것들이 되게 시급하다는 생각을 합니다. 현재는 아이들이 도움받을 수 있는 곳은 어, 중독관리 통합지원센터 중에 자녀 프로그램이나 가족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경우 개인 상담이나 음, 그 일시적인 도움을 제공하는 정도, 위기 개입에 대한 도움을 제공하는 정도는 도움을 좀 받으실 수 있겠지만, 그 외에 집중적이고 지속적인 서비스를 제공받는 데는 좀 제한성이 크기 때문에 저도 개인 상담센터를 내면서 꾸준한 어떤 상담과 프로그램을 할 수 있도록 고민을 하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어, 현재는 아이들이 그러면 일반적으로 도움받을 수 있는 자원들은 추가로 또 없는가라고 살펴보니까 아동 청소년 기관들에서 일부 돌봄과 또 어, 어떤 다양한 프로그램 활동들을 하면서 사례 관리를 하고 있는데요. 최근에 사례 관리가 지역사회에서 굉장히 큰 이슈가 되고 많은 관심들이 되면서 어, 중독가정 아이들에 대한 어떤 개별화된 접근, 그 다음에 도움을 제공할 수 있는 어떤 시스템 마련들의 고심들을 좀 하고 계십니다. 하지만 여전히 제한적이고 음, 부족한 부분이 참 많죠. 그래서 우리가 어, 조금 더 다양하게, 다양한 관점에서 아이들이 그냥 단지 중독가정 아이들이다 라고만 생각하고 표면적인 부분으로만 어떤 도움을 주는 것이 아니라 건강하게 자라나야 되는 아이들이다라는 어떤 우리의 관점 속에서 아이들이 건강하게 성장하고 자기를 사랑할 수 있는, 짧은 시간이었지만 중독가정 아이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프로그램과 상담에 대한 이야기들을 저의 경험을 토대로 나누어 보았습니다. 끝까지 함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